코로나19로 인해 광주 공동체의 안전이 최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사실상 3단계에 준하는 집합금지 확대 등의 조치를.
가장 큰 차이는 기존 2단계에서 집합금지 및 제한된 적용시설이 더 늘었고 10인 이상 금지된 시설이 추가되었다. 이는 대부분의 다중이용시설이 금지된다는 내용이다. 다만 사회적 거리 3단계는 스포츠 행사 모두 중단, 다중이용시설도 21시 이후 중단된다. 즉 거리의 대부분의 시설이 밤 9시면 문을 닫아야 한다. 다수가 모일 수 있는 모든 장소는 사실상 이용금지나 다름없어 종교시설은 당연하고 놀이공원, 어린이집, 공공시설, 실내 체육시설 등 공기가 잘 안 통하는 밀폐된 공간은 사실상 금지. 특히 이번에 10인 이상 집합금지 대상에 300인 미만 학원과 견본주택, 키즈카페도 포함되었다. 지하에 있는 DVD방, 목욕탕은 이용금지, 지상은 이용 제한과 같은 헷갈리는 곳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공간 자체가 밀폐 우려가 큰 곳 금지, 환기가 비교적 용이한 곳 제한, 즉 지하는 대부분 금지다. 광주시도 최대한 혼선을 막기 위해 행정명령 고시문을 해당 시설에 부착할 예정이다.